여호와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영원히 부끄럽게 하지 마시고 주의 공의로 나를 건지소서. 내게 귀를 기울여 속히 건지시고 내게 견고한 바위와 구원하는 산성이 되소서. 주는 나의 반석과 산성이시니 그러므로 주의 이름을 생각하셔서 나를 인도하시고 지도하소서. 그들이 나를 위하여 비밀이 친 그물에서 빼내소서. 주는 나의 산성이시니이다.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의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내가 허탄한 거짓을 숭상하는 자들을 미워하고 여호와를 의지하나이다. 내가 주의 인자하심을 기뻐하며 즐거워할 것은 주께서 나의 고난을 보시고 환난 중에 있는 내 영혼을 아셨으며 나를 원수의 수중에 가두지 아니하셨고 내 발을 넓은 곳에 세우셨음이니이다. 여호와여, 내가 고통 중에 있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근심 때문에 눈과 영혼과 몸이 쇠하였나이다. 내 일생을 슬픔으로 보내며 나의 연수를 탄식으로 보내며 내 기력이 나의 죄악 때문에 약하여지며 나의 뼈가 쇠하도소이다. 내가 모든 대적들 때문에 욕을 당하고 내 이웃에게서는 심히 당하니 내 친구가 놀라고 길에서 보는 자가 나를 피하였나이다. 내가 잊어버린 바 됨이 죽은 자를 마음에 두지 아니함 같고 깨진 그릇과 같으니이다. 내가 무리의 비방을 들었으므로 사방이 두려움으로 감싸였나이다. 그들이 나를 치려고 함께 의논할 때에 내 생명을 빼앗기로 꾀하였나이다. 여호와여, 그러하여도 나는 주께 의지하고 말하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였나이다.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 내 원수들과 나를 핍박하는 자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주소서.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 비추시고 주의 사랑하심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내가 주를 불렀사오니 나를 부끄럽게 하지 마시고 악인들을 부끄럽게 하사 스올에서 잠잠하게 하소서. 교만하고 완악한 말로 무례히 의인을 치는 거짓 입술이 말 못하는 자 되게 하소서. 주를 두려워하는 자를 위하여 쌓아두신 은혜, 곧 주께 피하는 자를 위하여 인생 앞에 베푸신 은혜가 어찌 그리 큰지요. 주께서 그들을 주의 은밀한 곳에 숨기사 사람의 꾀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비밀이 장막에 감추사 말다툼에서 면하게 하시리이다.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견고한 성에서 그의 놀라운 사랑을 내게 보이셨음이로다. 내가 놀라서 말하기를 주의 목전에서 끊어졌다 하였사오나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에 주께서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셨나이다. 너희 모든 성도들아, 여호와를 사랑하라. 여호와께서 진실한 자를 보호하시고 교만하게 행하는 자에게 엄중히 갚으시느니라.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시편 삼십일 편은 다윗의 시이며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입니다. 다윗의 개인적인 고백이며 동시에 공동체가 함께 하나님께 나아가 부르는 기도인 것입니다. 시편 삼십일 편은 크게 다섯 단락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연은 피난처 되신 주님께 구원해달라는 기도로 시작합니다. 두 번째 연에서는 이렇게 간구하는 근거가 무엇인가에 대해 말하며 하나님에 대한 신뢰의 고백을 올려드립니다. 세 번째 단락에서는 큰 고통으로 인한 탄식의 기도가 등장하지만 네 번째 연에 와서는 절망하지 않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구원을 요청하는 기도를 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연에서는 기도에 응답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이런 흐름을 기억하면서 본문의 순서를 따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에서 주의 공의로 나를 건지소서라고 외칩니다. 여기서 말하는 주의 공의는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뜻대로 모든 것을 바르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의미합니다. 이 절에서는 내게 귀를 기울여 속히 건지시고 내게 견고한 바위와 구원하는 산성이 되소서라고 하는데, 이렇게 요청하는 근거는 삼 절에 이미 주는 나의 반석과 산성이시기 때문입니다. 이어서 다윗은 그러므로 주의 이름을 생각하셔서 나를 인도하시고 지도하소서라고 기도합니다. 이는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라는 시편 이십삼 편의 고백이 생각나는 표현입니다. 우리도 주님께 나아가 기도할 때, 도움을 요청하며 인도하심을 구할 때 이러한 마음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내 명예를 위해, 내 영광을 위해, 내 욕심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을 하나님의 이름의 거룩함을 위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나님의 뜻을 위해 기도하며 구해야 합니다. 사 절에서는 그들이 나를 위하여 비밀이 친 그물에서 빼내소서라고 기도합니다. 지금 다윗이 대적들이 해치려고 음모를 꾸미며 공격하는 상황 가운데 있음을 알 수 있게 해주는 표현입니다.
오 절에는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라는 말이 나옵니다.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인용하여 기도하셨던 바로 그 구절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죽으시기 전에 큰 소리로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라고 외치셨습니다. 스데반 집사님도 순교의 자리에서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라고 부르짖었습니다. 이 기도는 나의 삶을 주님께서 처분하시는 대로 맡기겠다는 고백입니다. 단순히 죽을 때 하는 고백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항상 해야 하는 고백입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절의 말씀처럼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일을 두려워하며 우리 영혼을 주님께 맡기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육 절에서 다윗은 허탄한 거짓을 숭상하는 자들을 미워한다고 말합니다. 이는 직역하면 텅 빈 수증기를 붙드는 자들인데 곧 잡을 수 없는 안개와 같은 우상을 붙들고 의지하는 어리석은 자들을 말합니다. 이는 바로 앞 오 절에 진리의 하나님과 극명하게 대비되는 자들입니다. 다윗은 이런 자들을 미워하고 오직 여호와를 의지한다고 고백합니다. 칠 절에서는 왜 여호와를 의지하는지 말하는데 바로 주의 인자하심 때문입니다. 인자하심은 히브리어로 헤세드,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헤세드의 사랑으로 나의 고난을 보시고 환난 중에 있는 내 영혼을 아십니다. 나를 원수의 수중에 가두지 아니하셨고 내 발을 넓은 곳에 세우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다윗은 기뻐하며 즐거워합니다. 지금 다윗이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되어서 기뻐하며 즐거워한다는 것이 아닙니다. 주의 인자하심을 바라보며 의지하자 나의 고난을 보시고 환난 중에 있는 내 영혼을 아시는 주님을 만나게 되고 나를 구하시고 세우시는 하나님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기뻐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여전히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 있지만 기뻐하며 즐거워합니다. 다윗이 어떤 상황에 있는지 이어지는 구 절부터 십삼 절에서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구 절에 여호와여 내가 고통 중에 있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라고 외칩니다. 근심 때문에 눈과 영혼과 몸이 쇠하였다고 말합니다. 고통이 너무 커서 밤새 울다 보니 눈이 부어 앞이 보이지 않을 정도라는 말입니다. 마음이 다 무너지고 몸까지 망가져버린 상황이라고 말합니다. 십 절에서는 슬픔으로 인생을 허비해버렸고 뼈가 녹아 없어질 정도가 되었다고 말합니다.
이렇게 자신의 내면의 고통과 괴로움에 대한 탄식을 하고 이어서 바깥에서부터 오는 고통에 대해 말합니다. 십일 절에 보면 다윗이 고통에 처했다는 소식을 듣자 대적들이 비웃으며 조롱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웃들까지 동참합니다. 심지어 친구들마저도 다윗을 만나면 흠칫 놀라면서 피하고 길에서 만나는 사람들도 다윗을 벌레 보듯 합니다. 주변에서 도와주고 위로해줘도 견디기 힘든 고통 가운데 있는 다윗인데 오히려 주변에서 욕하고 조롱하며 공격하고 따돌리는 최악의 상황 가운데 던져진 것입니다. 욥기 삼 장에 자기의 태어난 것을 저주하며 한탄하던 욥과 비슷한 상황이라 할 수 있습니다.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끔찍한 고통 속에서 그 누구에게도 위로받지 못하는 철저한 절망의 상태에 빠진 것입니다. 십이 절에서는 내가 죽은 사람처럼 잊혀진 존재가 되었다고 말하고 깨어진 그릇과 같다고 말합니다. 말 그대로 인생이 완전히 망가지고 너덜너덜해졌다는 탄식입니다. 십삼 절에서는 사방이 두려움으로 감싸였다고 말합니다. 어디서 무엇을 하던 두려운 마음이 가시지 않는 상태로 요즘 많은 이들이 고통을 겪는 공황장애와 같은 모습입니다. 다윗은 이렇게 자신이 처한 상황, 자신이 겪는 고통과 절망에 대해 하나님 앞에 탄식의 노래를 애통함으로 쏟아냅니다. 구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만 읽어보면 말 그대로 탄식일 뿐 기도라거나 믿음의 고백이라고 생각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앞에 눈물로 쏟아낸 다윗의 탄식을 기도로 받으시고 믿음의 고백으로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탄식하며 절망 가운데 주저앉지 않고 놀라운 반전의 고백을 올려드립니다. 십사 절입니다. 여호와여 그러하여도 나는 주께 의지하고 말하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였나이다. 그러하여도 상황이 이 지경까지 와서 고통과 절망밖에 없다고 할지라도 나는 주님을 의지합니다. 그러하여도 여전히 주님은 내 하나님이십니다. 누가 뭐라고 해도 주님은 나의 하나님이시기에 나는 주님만 의지합니다. 라는 고백입니다. 이렇게 신자는 고통 가운데 있을 때 그 고통에 함몰되지 않고 눈을 들어 여호와를 바라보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우리를 믿음으로 붙들어 주셔서 다윗과 같은 상황 속에서도 끝까지 하나님을 나의 주님으로 고백하며 오직 주님만 의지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축복합니다. 십오 절에서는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 나를 건져주소서라고 간구합니다. 이는 오 절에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와 같은 고백입니다.
십육 절에서는 주의 사랑하심으로 나를 구원하소서라고 간구하는데 여기서 사랑으로 번역된 단어가 앞에서는 인자로 번역된 단어 헤세드입니다. 다윗은 여전히 하나님의 언약적인 사랑에 의지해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그의 뜻대로 이루고야 마시는 그 공의의 성품과 능력에 의지해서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십칠 절에 나를 부끄럽게 하지 마시고 악인들을 부끄럽게 하소서라는 표현 또한 일 절에 주의 공의로 나를 건지소서와 같은 말입니다. 마지막 단락에서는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신 하나님에 대한 감사와 찬송이 등장합니다. 십구 절에 너무나도 아름다운 고백이 나옵니다. 주를 두려워하는 자를 위하여 쌓아두신 은혜, 곧 주께 피하는 자를 위하여 인생 앞에 베푸신 은혜가 어찌 그리 큰지요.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위해 쌓아두신 은혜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감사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피할 때 그제서야 우리에게 뭔가를 주시려고 챙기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베푸실 선물을 다 준비해 놓으셨고 우리가 오기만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인생 앞에 베푸신 은혜라는 것은 사람들 보는 앞에서 베푸신다는 뜻으로 시편 이십삼 편 오 절을 생각나게 하는 표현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대적하는 자들, 멸시하던 이웃들, 오해하며 피하던 친구들, 그 모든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다윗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이런 하나님을 알고 경험했기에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피하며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일 절에서 이렇게 외칩니다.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견고한 성에서 그의 놀라운 사랑을 내게 보이셨음이로다. 이십이 절에서는 자신이 주의 목전에서 끊어진 것 같던 그때, 주님과 완전히 단절된 버림받은 것 같던 그때에도 자신의 간구를 들어주셨다는 것에 감사하며 찬양합니다. 다윗이 믿음으로 신뢰하며 소망 안에서 기도한 것이 아니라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답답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듣고 계신지도 확신하지 못한 채 그저 탄식하며 외쳤지만 그 외침마저도 다 들으시고 응답하셨다는 것입니다. 이에 다윗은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해 이렇게 외칩니다. 너희 모든 성도들아, 여호와를 사랑하라. 여호와께서 진실한 자를 보호하시고 교만하게 행하는 자에게 엄중히 갚으시느니라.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다윗이 고통과 절망 중에 경험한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 진리의 하나님, 놀라운 사랑의 하나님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우리에게 여호와를 사랑하라 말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이 사랑스러우신 하나님을 경험하며 더욱 큰 사랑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축복합니다. 고통과 슬픔과 절망 속에서도 강하고 담대하게 주님을 의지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축복합니다.
야훼여, 당신께 이 몸 피하오니 다시는 욕보는 일 없게 하소서. 옳게 판정하시는 하나님이여, 나를 구해주소서. 귀 기울여 들어주시고 빨리 건져주소서. 이 몸 피할 바위가 되시고 성체 되시어 나를 보호하소서. 당신은 정녕 나의 바위, 나의 성체이시오니 야훼 그 이름의 힘으로 나를 이끌고 데려가소서. 당신은 나의 은신처시오니 나를 잡으려고 쳐놓은 그물에서 나를 건져주소서. 진실하신 하나님 야훼여, 이 목숨 당신 손에 맡기오니 건져주소서. 나는 헛된 우상 섬기는 자를 싫어하며 다만 야훼께 의지합니다. 나의 환난 굽어보시고 곤경에 빠진 이 몸을 돌보셨사오니 한결같으신 당신의 사랑에 기뻐하고 즐거워하옵니다. 나를 또한 원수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시고 넓은 땅에 마음대로 살게 하셨사옵니다. 야훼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괴롭습니다. 울다 지쳐 눈은 몽롱하고 목이 타며 애간장이 끊어집니다. 괴로워서 숨이 넘어갈 것 같으며 한숨으로 세월을 보냅니다. 더 견딜 수 없이 기운은 다하였고 뼈 마디마디가 녹아납니다. 나는 원수들의 모욕거리, 이웃들의 혐오거리, 벗들의 구역질감, 거리에서 만나는 이마다 피해갑니다. 죽은 사람처럼 기억에서 사라지고 쓰레기처럼 버려졌사옵니다. 사람들의 비방소리 들려오며 협박은 사방에서 미쳐옵니다. 그들은 나를 노려 무리짓고 이 목숨 없애려고 음모합니다. 야훼여, 나는 당신만을 믿사옵니다. 당신만이 내 하나님이시라 고백하며 나의 앞날을 당신의 손에 맡기오니 악을 쓰는 원수들의 손에서 이 몸을 건져주소서. 나는 당신의 종이오니 웃는 얼굴을 보여주소서. 한결같은 사랑으로 이 몸을 구하소서. 야훼여, 당신을 부르는 나에게는 부끄러움을 주지 마시고 저 악당들을 부끄럽게 하시어 땅속에서 잠잠케 하소서. 거만하여 업신여기며 무죄한 사람을 거슬러 함부로 말하는 저 거짓말쟁이들의 입을 틀어막으소서. 당신께서 주시는 복은 어찌 이리 크시옵니까? 당신을 경외하는 자들을 위하여 간직하신 그 복을 당신께 피신한 사람에게 사람들 보는 앞에서 베푸십니다. 작당하여 달려드는 자들의 손으로부터 당신 앞 은밀한 곳에서 그들을 보호하시고 그들을 당신 장막 속에 숨겨 말 많은 자들에게서 보살피십니다. 성체가 포위되고 공격받는 중에서도 한결같은 사랑의 기적 내리셨으니 야훼여 찬미받으소서. 당신께서는 정녕 들어주셨사옵니다. 나 환난 중에서 주님 눈밖에 났구나 생각했으나 당신께 부르짖었을 때 내 기도 소리 들어주셨사옵니다.
믿음 깊은 자들아, 야훼를 사랑하여라. 그를 믿는 자들은 지켜주시지만 거만한 행실은 가차없이 벌하신다. 야훼께 바라는 자 모두 힘을 내어라. 용기를 내어라.